대한민국의 대표공항 인천국제공항에 자리 잡고 있는 택시 승강장. 수많은 외국인 관광객과 한국인들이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택시를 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는 이곳에 한 외국인 남성이 황당하다는 표정을 지으며 택시 승강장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 라는 말만 반복하며 택시 승강장을 돌아다니던 남성은 이내 무언가 결심을 했는지 한 택시기사를 붙잡고는 갑자기 화를 내며 난동을 부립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택시 승강장에 있던 리무진 택시가 외국인 남성의 옆으로 오게 되고 소란을 피우던 외국인 남성은 리무진 택시의 운전석을 마주하자 갑자기 바닥에 주저앉아 오열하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외국인 남성은 인천국제공항의 택시 승강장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에서 태어난 20대 청년 크롬프라고 합니다. 저는 한평생을 덴마크의 중고차 수리센터에서 일을 하며 다른 사람들의 차를 고쳐주는 직업을 가져왔었는데요. 중고차를 관리하고 수리하는 직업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다소 가난해 보이고 좋지 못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차를 좋아하고 남을 도와주는 것을 좋아하던 저에게는 꿈만 같은 직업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자동차를 너무나 좋아해서 카레이서가 되고 싶었던 다른 꿈도 있었지만 저는 곧 현실의 벽을 깨닫고 자동차를 수리하거나 관리하는 직업 쪽으로 진로를 틀게 되었죠. 하지만 이러한 저의 모습에 부모님께서는 너무 창피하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다른 사람들에게 아들이 카센터에서 일한다는 말은 전혀 하지 않으며 저에 대한 존재를 숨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저에게는 한 살밖에 차이 나지 않는 친구와 다름없는 남동생이 있었는데 동생 니콜라이는 이런 저와는 반대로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는 다재다능한 아이였기에 부모님께서는 어디를 가나 항상 동생 니콜라이에 대한 얘기만 하시면서 사실상 저는 가족 취급도 하지 않으시더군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러한 부모님의 차별을 느끼기 시작하고 동생과 비교되기 시작한 순간부터 하루빨리 가족의 품을 떠나 독립을 이루어 다른 나라에서 살아야겠다는 꿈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덴마크에서의 학교를 다닐 때부터 제 동생이나 다른 또래 친구들처럼 평범한 고등학교가 아닌 자동차 기술과 관련된 기술학교로 진학하게 된 저는 학교에서 자동차 관리에 대한 기술들을 배워나갈수록 부모님에게 심한 차별을 받아야만 했고 이제는 동생조차 저를 수리공이라고 비웃기 시작하더군요. 다행스럽게도 자동차를 다루는 것에 있어서는 재능이 있던 것인지 저는 하루하루 기술학교의 기술을 배워나갈수록 다른 친구들보다 월등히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전문 자동차 관련 대학교에 입학을 하기 전부터 저의 실력을 알아보고 자동차 수리를 맡기는 고객들이 생길 정도로 저는 제가 살고 있던 덴마크 지역에서는 꽤 유능한 자동차 수리 기술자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죠. 그저 제가 보잘것없는 자동차 수리공이라고 생각했던 부모님과 동생은 저의 이러한 모습에 큰 충격을 받은 것 같았지만 같은 가족 구성원임에도 저를 무시하는 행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특히 동생은 자신은 학문과 관련된 지식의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대학교도 컴퓨터 관련 학과로 진학하게 될 것인데 형은 고작 해봐야 자동차를 수리하는 사람이 아니냐며 비웃었죠. 하지만 저희 실력을 인정해주고 자동차의 수리를 맡기는 고객들이 늘어갈수록 동생과 부모님의 이러한 저를 무시하는 듯한 발언은 저에게 아무런 타격을 주지 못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더욱 더 인기가 많아지게 되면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직전에는 덴마크에서 제일 큰 메이저 카센터에서 저를 직접 스카웃하러 오는 상황까지 벌어지며 저는 저의 꿈을 향해 달려나간 보상들을 하나둘씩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덴마크는 저희 꿈을 펼치기에는 너무 아날로그적인 면모가 많은 나라였고 사람들의 소득 수준 때문인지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도 그렇게 많이는 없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다른 나라로의 직업 이민을 꿈꿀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던 중 저는 어느 날 유튜브에서 한국과 관련된 몇몇 영상들을 보게 되었고 한국이 제 생각과는 너무나 다른 선진국이었다는 사실을 마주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한국에는 자동차를 고치거나 수리하는 것은 물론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직업과 관련된 분야에서도 꽤 많이 발전한 것 같았고 만약 한국에 가게 된다면 낮에는 카센터에서 일을 하고 저녁에는 어떤 식으로든 차를 운전하는 직업을 가지게 된다면 더할 나위 없는 행복한 나날이 펼쳐질 것 같았죠. 그 이후 저는 덴마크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뒤 곧바로 자동차 기술 대학교에 진학하지 않고 남는 시간을 활용해 한인타운의 한국어 강습교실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나라들을 검토해 보았지만 그때 당시 저희 기준으로는 한국이 제일 살기 좋아 보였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던 다양한 자동차들을 볼 수 있는 것과 항상 안전함이 유지되는 나라라는 특징은 제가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어 주었죠. 다행스럽게도 제가 등록한 한인타운의 한국어 교실은 실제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들도 몇몇 존재하는 유명한 수업이었고 저는 이곳에서 다양한 한국인 친구들을 사귀면서 빠르게 한국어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낮에는 카센터에서 일을 하는 저를 배려해서인지 그곳에 계신 한국인들은 항상 제가 일을 끝마치고 늦게 오면 저를 위해 앞부분의 수업을 위한 수업 자료를 전해주시거나 중간중간 한국에서만 먹어볼 수 있는 다양한 간식들까지 주시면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어요. 하루는 그곳에 계시던 한 한국인 강사분께서 왜 이렇게 열심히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냐고 물어보았고 저는 한국에서 낮에는 저만의 카센터 가게에서 일을 하고 저녁에는 다른 사람을 위해 운전을 하는 직업을 가지고 싶다는 저희 꿈을 전달하니 이렇게나 꿈이 구체적이고 한국에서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처음 본다며 놀라시던 모습은 아직도 저에게 강한 동기부여가 되어주고 있죠. 한국어를 처음 배울 때는 너무나 어려워서 제대로 쓰기도 말하기도 못했으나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조금씩 한국어로 말을 하는 것과 한글에 익숙해졌고 잠을 자는 시간이 줄어들어 조금 피곤하기는 했지만 어느 정도 한국어로 소통할 수 있는 단계로까지 발전하면서 구체적인 한국으로의 직업 이민을 준비할 수 있었어요. 무려 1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 걸렸으나 그 사이 낮에 일하는 카센터에서도 조금 더 고가의 차량 장비를 다루는 법이나 수리를 하는 기술, 그리고 자동차의 튜닝 관련 기술까지 배울 수 있었던 저는 그곳에서 버는 돈을 모조리 저금하며 한국에서 카센터를 차려야겠다는 꿈을 구체화시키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날 평소와 다름없이 덴마크의 카센터에서 고가의 차량을 수리하고 있는데 한 여성이 저에게 말을 걸더군요. 그런데 그 여성을 보는 순간 저는 너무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성은 덴마크에서 몇 없는 왕실 가문을 유지하고 있는 왕실 가문의 소속 공주였고, 저는 오래전 덴마크 왕실의 리무진 차량을 수리하던 중 여성을 몇 번 본 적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녀는 왕실에서의 품위 있는 모습은 전혀 볼 수 없었고, 오히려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복장으로 자신의 차량을 수리해 줄 수 있는지 저에게 말을 걸어왔고, 제가 자신을 알아본 것을 눈치챘는지 자신을 봤다는 사실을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아달라며 선글라스를 쓰고는 자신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 애를 쓰는 모습까지 보이더군요. 차량의 수리를 위해 이것저것 질문을 하던 중 저는 그녀가 왕실 가문의 공주이기는 하지만 속도를 즐기며 자동차를 타는 것을 좋아하는 멋진 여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조금 대화를 나눠보니 그녀가 매우 편안하고 털털한 매력을 가졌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저와 대화를 나누던 중 자신이 부담스럽지 않냐고 질문을 했지만 저는 왕실이라는 겉모습만이 남아있을 뿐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것에는 부담스러운 것이 전혀 없다는 말을 하니 그녀는 조금 놀란 듯한 표정을 보였죠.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는 일주일 중 한 번은 차량의 점검을 위해 저를 찾아왔고 저와 아주 단순한 대화들을 나누며 조금씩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알고 지낸 지 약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저는 마지막 한국으로의 직업이민을 위해 모든 과정을 준비한 상태였고 마지막으로 찾아온 왕실 가문의 그녀에게 이제부터는 다른 직원에게 차량 점검을 맡겨야 될 것 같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었죠. 그런데 제 말을 듣고 있던 그녀는 뜬금없이 울먹거리는 표정을 짓더니 저에게 결혼을 하지 않겠냐는 황당한 말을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사정을 들어보니 아무래도 그녀는 마음에 들지 않는 상대와의 정략 결혼이 예정되어 있는 것 같았고 답답한 왕실 생활에 지쳐있던 그녀는 저와 대화가 잘 통하는 것에 진실한 호감을 느껴 결혼하자는 얘기를 꺼낸 것이었죠. 한순간 머리를 얻어맞은 듯한 충격적인 그녀의 말에 저는 그녀에게 나는 평범한 사람이다. 왕실 가문은 왕실과 결혼을 하는 것이 맞다는 설명을 했으나 그녀는 어떻게 알아냈는지 몰라도 저희 부모님에게도 전화를 걸더니 저와의 결혼을 허락해달라는 다짜고짜 식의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가기 위해 준비를 했던 계획과 꿈을 그녀에게 설명했으나 그녀는 한국은 어차피 후진국이고 가난한 나라인데 지금의 나라에서 자신과 왕실 생활을 하는 것은 어떻겠냐며 계속 저를 설득했고 저는 도저히 대화가 되지 않는 그녀의 모습에 카센터를 도망치듯 퇴근하고 말았죠. 아니나 다를까 집에 오니 동생과 부모님은 저에게 왕실 가문의 공주와 결혼식을 당장 올리자며 저를 붙잡고 흔들기 시작했고 저는 조곤조곤 상황을 설명했으나 부모님께서는 왕실 가문과 결혼하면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질 수 있다는 헛소리만 하시면서 당장 왕실 가문의 공주와 결혼식을 올리자는 말만 반복하셨어요. 동생 또한 저에게 큰 열등감을 느끼며 자동차 수리공이 무슨 왕실 가문과 결혼이냐며 조롱했지만 그러한 상황 자체를 고민하는 모습에 오히려 제가 멍청한 사람이라고 비웃기까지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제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한국에서의 생활이 더욱 행복할 것 같았고 굳이 왕실 가문과 결혼을 하지 않아도 한국에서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하루 정도 고민한 뒤 저는 부모님과 동생에게 덴마크 가문 공주와는 결혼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단호한 저희 의견을 전달했고 왕실과 관련된 사람들이 찾아오더라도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말라는 말까지 하게 되었죠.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왕실과 결혼을 하지 않고 한국으로 떠나겠다는 저희 다짐을 들으시더니 왜 자꾸 가난한 한국에 집착하는 것이냐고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셨고 동생 또한 제가 미친 사람이라며 한국은 말 그대로 후진국이라는 화까지 내고는 저를 설득하려고 하더군요. 부모님과 남동생의 조롱을 뒤로하고 저는 결국 한국으로의 직업이민 일정을 준비했고 마지막으로 한인타운의 한국어 강사분께 전달받은 한국에서의 예의 관련 행동 지침을 가지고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왕실 가문 공주와의 결혼이 싫은 것은 아니었으나 저는 모든 국가 발전이 뒤떨어져 있는 덴마크를 떠나 최고 선진국 한국으로 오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기에 덴마크를 떠나는 선택을 내렸고 이러한 저희 선택에 대한 책임은 한국의 공항에서 입국 검사를 하는 바로 그 순간 옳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왜 유튜브에 그렇게나 아름다운 한국이라는 나라의 영상들이 많았는지 뼈저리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한국은 쾌적하고 아름다운 도시였고 도시 자체 시스템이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어서 어디를 가나 짧은 이동거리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미 한국에 도착하기 전 면접을 확정 지어 놓은 인천공항 근처의 외제차 전문 수리 카센터로 찾아가게 되었고 그곳에 도착한 순간 한국이 엄청난 부자의 나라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죠. 그곳에는 덴마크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던 고가의 차들이 줄을 지어 튜닝과 수리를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다양한 고가의 차들을 직접 수리할 수 있다는 생각에 선진국의 나라 한국에 왔다는 선택이 옳았다는 것에 엄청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매장 주인 한국인분께서는 한국어를 잘하시는 저희 모습을 보시더니 한국어까지 잘하면 이곳에서 일하기에는 실력은 충분히 검증되었다며 곧바로 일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을 잡아주셨고 저의 요청대로 낮에는 5시까지 일을 하며 저녁에는 저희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었죠. 어떻게 소문이 퍼진 것인지 몰라도 수많은 한국인 고객분들이 엄청난 고가의 차량 수리를 위해 저를 찾아오셨고 그곳에 계시던 한국인 사장님께서도 저의 실력이 너무 뛰어나서 벌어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며 덴마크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월급을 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카센터 일에 조금 적응하게 되었을 때 저의 또 다른 꿈이었던 한국의 택시기사를 위해 약 1년이 넘는 시간을 준비했고 정식 택시기사는 외국인인 제가 하기에 너무 많은 제약이 있어 공항 근처 리무진의 운전을 담당하는 공항 리무진 운전기사로 채용될 수 있었죠. 한국이 얼마나 부자의 나라인지 저는 리무진을 운전하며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제가 태어난 나라인 덴마크가 얼마나 낡은 나라인지 비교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약 1년 정도의 시간을 한국에서 지내고 있을 때 어느 날 동생에게서 전화가 와 있더군요. 사실상 한국에 이민을 오며 왕실 가문과의 결혼은 하지 않고 후진국 한국으로 가는 것이냐며 저를 조롱하던 가족들이기에 연을 끊고 살았지만 너무나 오랜만에 온 동생의 전화에 저는 연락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생은 저에게 그저 단순한 안부 인사로 전화를 건 것 같았고 제가 낮에는 카센터에서 일을 하며 밤에는 한국의 운전기사인 공항 리무진 기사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니 남의 차를 운전하는 것이 한국에서는 잘 사는 것이냐며 저를 비웃더군요. 저는 동생에게 덴마크에서 아무리 부자여도 한국의 나라 시스템은 이미 따라잡을 수 없는 격차라고 설명을 한 뒤 제가 겪은 여러 동영상과 사진들을 보여주었고 동생은 5분 정도 말이 없더니 자신이 직접 확인하기 위해 한국으로 오겠다는 황당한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동생은 사진과 영상을 보면서도 한국이 이럴 리가 없는데 라며 제 말에 반박했고 저는 그저 단순히 제가 일하고 있는 카센터와 제가 운전하는 리무진을 탈 수 있는 공항 주변의 주소만 보내준 뒤 한동안 잊고 살고 있었죠. 그리고 약 2주 뒤 동생은 황당한 표정을 지으며 부모님과 함께 저를 보러 제가 일하고 있는 한국의 카센터로 찾아왔더군요. 그런데 동생은 제가 일하고 있는 카센터를 보더니 왜 이렇게 고급차가 많냐며 기겁했고 부모님 또한 한국인들이 이렇게나 비싼 차를 가지고 있냐며 놀라시더군요. 특히 동생과 부모님은 제가 운전하는 리무진을 보시더니 덴마크에서는 왕실도 타지 못하는 차가 아니냐며 더욱 놀라셨고 이러한 비싼 차가 한국에서 저와 같은 일반인에 의해 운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하신 듯 보였습니다. 그 후 동생과 부모님은 제가 사는 집도 보시더니 덴마크에서 보지 못한 쾌적한 주거 공간에 점점 자신들도 한국에서 같이 살면 안 되겠냐며 저를 설득하시더군요. 그리고 그날로부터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저는 남동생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 저희 가족만의 외제차 전문 카센터를 운영하며 행복하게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동생은 제가 운전하는 리무진 운전기사에 흥미를 느꼈는지 한국관광청 소속의 외국인 관광객 전문 택시기사가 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을 정도죠. 지금이라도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게 된 것에 저희 가족 모두는 너무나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